자기는 자기 있는 힘을 다 해서 돈을 벌었대요. 그래서 아주 좋은 곳에서 좋은 집에서 자녀들에게 돈으로 해줄 수 없는 게 없이 다 해줬다는 거예요. 참 자기 나름대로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고 그렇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부인이 이혼하자 그럽니다. 난 당신하고 더 이상 살 수가 없다. 자기는 이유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고민을 하다가 하트 어택이 와서 들어와서 심장 수술을 받게 된 거예요. 내가 이런 일이 내 삶 속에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 알았으면 내가 이렇게 살지 않았을 것이다. 나는 지금까지도 한 번도 아내를 데리고 나가서 밥을 먹은 적도 없고 자녀들을 데리고 같이 나가서 놀아본 적도 없고 내가 물질적으로 모든 걸 베풀어주는 게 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. 저녁을 어쩌다 같이 먹을 시간이 있어서 전화가 오면은 자기 전화 받느라고 애들은 다 자기들끼리 밥 안 먹고 헤어지고 그랬다는 거예요. 내가 정말 이런 순간이 내 삶 속에 이렇게 올 줄 알았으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 텐데 그런 얘기를 해요. 내면의 세계가 있고 외면 세계가 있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면 세계를 위해서 살아요. 그러나 내 혼자 되는 순간에 내 속을 들어보는 내 내면 세계가 있다는 걸 알지 못해요. 이 사람은 외면 세계만을 위해서 달려온 사람인데 갑자기 보고 나니까 내 내면 속에 아무것도 없는 자신을 발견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하는 상황이 됐어요. 이 내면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패션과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우리는 다 외면하고 그렇게 살아온 것이에요. 그래서 이 환자를 이제 회복이 다 돼서 외래에서 마지막으로 보고 이제 왔을 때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끝났는데 내가 뭐 도와줄 일이 있냐. 하나님을 좀 더 알고 싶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제 오피스에 화요일마다 와서 성경 공부를 시작했고, 저는 초신자에게는 늘 요한복음을 가지고 성경 공부를 하는데 요한복음 3장 니고데모 얘기를 할 때 주님을 영접했습니다. 6개월쯤 됐을 때 이 환자가 저한테 와서 직장을 다시 가졌고 아내하고 즉 회복해서 새로 가정을 꾸몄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 심장병을, 심장 하트 어택에 왔던 것이 나한테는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축복이었다고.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저희들이 봤습니다.